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월 이십이일 부활 팔 일 축제 화요일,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그렇게 울면서 무덤 쪽으로 몸을 굽혀 들여다보니 하얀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님의 시신이 놓였던 자리 머리맡에, 다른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그들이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하고 묻자 마리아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누가 저의 주님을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뒤로 돌아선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다. 그러나 예수님이신 줄은 몰랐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셨다. 마리아는 그분을 정원지기로 생각하고 선생님, 선생님께서 그분을 옮겨가셨으면 어디에 모셨는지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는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랍부니 하고 불렀다. 이는 스승님이라는 뜻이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더 이상 붙들지 마라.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나는 내 아버지시며 너희의 아버지신 분, 내 하느님이시며 너희의 하느님이신 분께 올라간다 하고 전하여라. 마리아 막달레나는 제자들에게 가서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말씀을 전하였다.
레너드 코엔이라는 캐나다 출신의 시인이자 가수가 있습니다. 그의 노래 송가의 가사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완벽함은 잊어버리세요. 모든 것에는 갈라진 틈이 있기 마련이며 그 틈을 통해서 빛이 들어옵니다. 정말입니다. 나무 토막에 아무런 틈이 없다면 그냥 잘린 나무로 남지만 구멍을 뚫고 칼로 다듬으면 악기가 되어 아름다운 소리를 내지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처로 갈라진 마음은 분명 우리를 아프게 하지만 그 갈라진 마음을 통해 하느님의 빛이 들어오기 마련입니다. 그렇게 하느님의 은총으로 봉합된 삶의 틈은 피리처럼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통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복음의 마리아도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도 모자라 그 시신까지 잃어버리다니 마리아의 마음은 아픔으로 뻥 뚫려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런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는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마리아의 상처를 눈물과 절망의 통로가 아니라 은총과 기쁨의 샘으로 만드셨지요. 그래서일까요? 랍부니라는 마리아의 외침이 저에게는 아름다운 노랫소리로 들립니다. 오늘 구멍난 마음을 안고 안절부절 못하는 분이 계신다면 마리아처럼 간절하게 예수님을 찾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마리아처럼 슬픔이 아닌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반대로 우리 마음의 상처를 아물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서울대교구 노동준 안토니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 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